고기보다 저 이제 일하다 봐라 이래.
회사하고.
고기
저는 3개월 가야 하기 전까지 스파링 안 걸어요.
나.
붙잖아요.
손 쉬어. 이 사람 우리 해소 잘 쉬어. 저 하다 보지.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보면서 보면서 보면서.
잽 레프트, 잽, 잽
원투만 써, 원투만.
저 뭐하나 못하는 게 없겠다 지금.
레프트.
원투만 써, 원투만.
원투 훅, 원투 훅.
아, 원투 다 원투.
뭐야 무슨 저런 몸이랑 프리바이 하나 있겠다.
휘두르지 말고, 휘두르지 말고.
그거 하나밖에 없다 이제.
훅 왼손만.
어 그래. 저기 점수는 이제 저런 식으로 딱 쳐봐라.
지금 할 건데 얼굴
알았다.
동작 크다. 천천히 보면서.
어깨 털고, 어깨 털고, 어깨 들어,
원투 원투. 그렇지.
휘두르지 말고, 휘두르면 안 되고. 보고, 보고 쳐!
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뭐하네?
보고, 보고 들어!
고개 들고.
빠빠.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라, 고개 들어라, 고개 들어라.
고개 들고.
잽, 잽.
그렇지. 완전 털고. 아따.
팔 좋다.
그 수제 딱 몸무게 많이 나 있네. 힘 다 빼.
민규 들어가시.
이게 에이크 한번 주고, 에이크 주고, 에이크 주고.
잽, 잽, 투.
가드 올리고.
꼴 잡고, 원투, 훅.
아무거나 될 거야.
아유. 방금 들었어, 방금 들었어. 방금 들었어. 너무 보이거든. 원투, 훅, 원투, 훅.
지가 뛴다.
이렇게 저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심을 딱 잡고 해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한 번 더 한다.
에이, 다섯. 예.
화이팅!
야, 잽 때문에 해줘, 잽. 그렇지. 잽도 내주고.
그렇지, 잽. 그렇지, 잽 좋다, 잽 좋다.
그렇지. 잽을 많이 해줘. 아, 못 오게 잽.
잽 좋다.
잽을. 그렇지. 잽, 잽. 그렇지.
무조건 잽으로 시작해, 잽으로 시작해, 잽으로.
그렇지, 그렇지.
중심 잡고. 얼굴 들어, 얼굴 들어.
그렇지.
중심 힘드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콩콩이 때 콩콩이. 콩콩이.
그렇지.
나, 그렇지, 그렇지.
오.
신기하게 맞습니다.
자.
이거 그냥
다운될 것 같은 느낌이야. 잘못하면 다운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렇지.
그렇지.
저.
이거 친구네. 어깨 힘 빼고 콩콩이 때 콩콩이. 그렇지, 그렇지. 어깨 힘 빼고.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 좋아. 천천히.
위아래 위아래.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이 한개 들어가서 라이트도 같이 때려야지.
이제 30초 남았다. 30초 끝내야 내가 말해 30초.
오케이.
처음 하는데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니까 파이팅, 파이팅. 마지막 끝까지. 해. 그렇지.
아, 그래.
이게 라이트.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우리는 아, 왜 시키나 했어요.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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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그렇지.
뭐지? 처음 오는.
그렇지. 보면서, 그냥 보면서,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크게, 크게 하면 안 돼.
이게 보면서, 보면서, 그렇지.
보고, 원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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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3초, 3초, 3초.
네.
네.